안녕하세요. 여러분의 English Doctor 케일린입니다. 여러분, 저는 요 자켓을 사고 싶거든요. 근데 이 자켓에 어울리는 바지도 사고 싶어요. 자, 이 자켓에 어울리는 바지 좀 추천해 주세요. 이 표현 같이 배워볼게요. 구독, 좋아요. 아, 요 자켓하고 어울리는 바지 좀 추천해 주세요. 자, 추천해 주시겠어요? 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패턴이 있습니다. Can you recommend 뭐뭐? Can you recommend 뭐뭐? 뭐뭐를 추천해줘요? 바지. 자, 바지는요, pants라고 하죠. 근데 이거는 북미권에서 pants라고 해요. 영국을 갔잖아요. 그러면 pants라고 하면은 남자 속옷이라는 뜻인 것 같아요. 큰일 나죠? 영국에서는 trousers라고 하셔야 돼요. 완전히 다른 단어입니다. 북미에서는 pants, 영국에서는 trousers. 자, pants로 해볼게요. Can you recommend pants? 하면 바지 좀 추천해 주시겠어요? 라는 표현이에요. 근데 그냥 바지가 아니잖아요. 이 자켓과 잘 어울리는. 자, 그 표현은 영어로 하면 that go well with this jacket. Go well with 뭐뭐는 뭐뭐와 잘 어울리다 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특히 옷 얘기할 때 그럴 때 많이 쓰는 그런 표현이에요. 전체를 다시 해볼게요. Can you recommend pants that go well with this jacket? 뭐뭐 좀 추천해 주시겠어요는 Can you recommend 뭐뭐였죠. 자, 그러면 이 자켓과 잘 어울리는 바지, 바지 좀 추천해 주세요. Can you recommend pants that go well with this jacket? 이었죠. 여러분, 영국에서는 바지가 뭐라고요? Trousers. Very good. 자, 미국식으로 이 표현을 같이 원어민과 연습해 볼게요.
Can you recommend pants that go well with this jacket? Can you recommend pants that go well with this jacket? Can you recommend pants that go well with this jacket?